방 따로따로 쓴다고.
안녕하십니까, 홍랑입니다. 오늘은 청소를 하고 청소를 매우 만족을 하고 베이스 캠프 변호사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슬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인천 미추홀구 바로고 우리 배달 기사님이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가슴이 먹먹해지는 순간입니다. 한 가정, 가장의 아버지로서 새끼들을 먹여 살리려고 하고 저렇게 어, 배달 빨리 하고 에, 위험해요.
아, 위험해. 아, 아, 어쩔까.
에휴,
몇 살인데 돌아가셨대요?
나이 어리대요.
어머, 어쩔까. 근데 결혼했나 보다.
에,
어쩔까. 그, 그 보상은 누가 해주는 거야?
어,
없어?
보상은 이제 신호 위반한 그 차량이 해주는 겁니다.
어. 그 오토바이를 잘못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신, 오토바이가 잘못했으면은 보, 보상 못 받죠.
응. 어머나. 그, 그 식당 같은데 그런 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사고 나도?
그 오토바이 보험도 있고, <clears throat> 그 뭐 어차피 오토바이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 물어줘야죠.
책임이 없는 거야? 아, 어쩔까.
근데 생명을 그 어떤 금전하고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맞아요. 어쩔까. 아, 위험해. 아,
오토바이가 이렇게 위험한데,
맞아요. 위험해. 돈, 돈도 돈이지만, 아유, 천천히, 천천히 다니지 왜.
위험해도 가족을 위해서.
하나라도 더 하려고 그러다 그랬나 보다.
아유, 차가 신호 위반을 했대요.
아,
차가.
아,
오토바이는 잘못 없대요, 이번에.
음, 다행이네. 어쩔까.
에, 오토바이들이 무슨 잘
아, 어떡하냐.
신호 위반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 아들도 운전하고 다니는데, 아, 겁나 죽겠네.
에, 아들도 오토바이 타요?
아니, 안 타요.
아유,
운전하고 다닌다고. 차, 차. 차 갖고 다닌다고.
에,
아유, 겁나 죽겠네. 전화 좀 해봐야 되겠네.
에, 부모 마음이야 다 똑같죠.
아유, 우리 아들한테 전화 좀 해봐야 되겠네.
에,
아유, 어쩔까.
어쩔까.
아유,
하여튼 신호 위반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신호 위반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아유.
안타까운 생명이 돌아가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